21년 11월 26일 날 코오롱가든 골프장을 갔습니다. 9홀로 되어 있는 골프장으로 골프장 주위에는 단풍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워져 있고 경주 불국사를 올라가는 길에도 단풍잎이 눈처럼 수북 쌓여 있고 불국사 내의 백운교 다리 앞에서 어제와 같이 기념 촬영도 한번 하고 골프장 1번 홀에서 호수를 넘기고 있는 장문자입니다.
왼쪽으로 힘 주고.
자, 아주 굿샷! 가는 길에 4번 위에 아주 낙엽이 많이 있고 요거는 6번 홀로 가는 길에 호수도 있고 분수도 있고 바로 코오롱 호텔 바로 뒤편이네요. 단풍잎이 아주 빨갛게 아주 이쁘게 물들어 있네요. 호수에는 분수가 철철 물을 뿜고 있고 단풍잎의 색깔이 햇빛에 비쳐 정말로 붉게 보이네요. 이 단풍이야말로 가을을 상징하는 단풍이네요. 오늘은 코오롱 호텔에서 1박을 하고 내일은 포항으로 구경을 가기로 했답니다. 코오롱 호텔은 이렇게 저수지에 물들어 있고 6번 홀에, 옛날에는 1번 홀이었는데 6번 홀로 바뀌어서 130m 정도의, 자, 왼 다리에 힘을 주고 샤! 샤! 이렇게 골프라는 거는 해도 해도 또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보고 싶은 것이 바로 골프라는 운동이네요. 이렇게 단풍잎이 눈처럼 수북이 쌓여 바삭바삭하고 5시가 조금 넘으니 바로 어두워서 이렇게 전동카도.